찹쌀, 찰수수, 그 다음에 팥, 조, 그리고 서리태, 흑미. 젖은 면보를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그냥 밥을 지면 질퍽하게 되거든요. 이제 연잎이거든요. 이렇게 싸서 먹는 거는 우리가 복을 싸서 이거를 복쌈이라고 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보름의 절식인 다섯 가지 나물을 저희 딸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또 나물에 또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는 보름의 절식으로 오곡밥 많이들 드시지요. 그래서 오늘도 딸과 함께 오곡밥을 이종임 스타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미리 물에다가 한 여덟 시간 정도 담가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담근 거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찹쌀, 그 다음에 찰수수, 그 다음에 팥, 조, 그리고 서리태, 흑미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면 체에다가 해서 이제 한 번씩 걸러주세요. 예. 찹쌀이 준비되어져 있고요. 네, 물은 세 컵 정도 붓고 지금 불린 팥을 넣어서 한 십 분 정도 삶을 텐데요. 이 삶는 이유는 팥은 떫은 맛이 있기 때문에 항상 데쳐서 첫 물은 버리고 다시 샘물 잡아서 이제 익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십 분 정도 어, 삶는 동안에 다른 거 준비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물 뺐고요. 그 다음에 찰수수, 그러니까 오곡밥에는 다 이제 수수도 조도 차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찰기가 있게. 이거는 서리태, 이제 흑미.
보통은 이제 일반 오곡밥에는 흑미 사실 안 쓰시지요. 여기에 콩 해서 요렇게 이제 조까지만 넣어서 이렇게 하는데, 저는 여기에 이제 흑미를 좀 넣습니다. 네, 차조가 약간 노란 색깔이 나니까. 네, 이거는 나중에 위다 뿌릴 거여서 예, 물기 빼, 저 치워요. 음, 네, 예, 요렇게 준비가 됐고요. 이 밤이 니네 시어머님이 보내준 공주밤.
공주에서 온, 예, 옥광밤이라고 하는.
예, 항상 그 사돈 어른이 댁이 공주시여서 그 항상 이제 그 밤 수확하면 저희 이렇게 한 말 정도를 보내주셔서 제가 김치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일 년 동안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매일 아침에 제가 과일 채소에다가 밤 한 개씩을 꼭 썰어서 이렇게 생으로 먹거든요. 대추도 씨만 남기고 해서 이것도 썰어주시면 됩니다. 옆으로 반 잘라서 이제 등분을 하면 돼요. 예. 이것도 잘게 썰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밤 대추도 섞어주고요.
저도 대보름 때 사실 묵은 나물은 너무 번거롭고 손이 많이 가서 사실 할 엄두가 안 나는데 오곡밥은 정말 예, 꼭 만들어서 예, 아이들과 같이 예.
음. 음, 할만하지. 예. 음. 여기 지금 보면 아까 팥 그 십 분 삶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팥죽 설명드릴 때 빨리 삶는 방법 중에 여기에 소금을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넣고 삶으면 빨리 삶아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번 삶아서 그 짠맛 빼주시고 다시 삶으시면 이제 빨리 되니까 그런 방법을 쓰셔도 되는데, 오늘은 어차피 다 물에 불렸기 때문에 팥도 함께 불려서 그렇게 이제 했습니다. 이거 이제 이렇게 지금 삶아서 이 첫물은 버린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헹궈서 준비한 거거든요. 다시 한 물 네 컵 정도에 어, 지금 십 분 삶은 팥을 넣었는데요. 이 팥은 이제 지금부터 삶을 때는 한 삼십 분 정도 삶을 텐데요. 아까는 떫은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뚜껑 열고 살짝 데쳐냈었고요. 지금은 폭 익으라고 이제 뚜껑을 덮고 한 삼십 분 정도 어, 뚜껑 덮고 삶겠습니다. 네, 지금 팥이 한 삼십 분 정도 뚜껑 덮고 삶았습니다. 여기에 반 컵 좀 여유 있게 따로 준비해 놓고요. 네, 여기에 이제 삶은 팥이 들어가서 팥 삶은 물에 물 뭐 여유 있게 한 한 컵 정도 하시면 되고요. 소금은 한 컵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반 큰술 정도 넣어서 잘 젓어서 이제 이 오곡밥에 간을 하기 위해서 요물 뿌려가면서 익힐 거니까 요거 다 녹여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찜기에 젖은 면보를 이렇게 깔아 주시고요.
원장님, 오곡밥은 꼭 쪄야 돼요?
그냥 밥을 지면 수증기가 있어서 이렇게 떨어져서 질퍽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쪄야지만 꼬들꼬들한 그 맛이 있어서 밥으로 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찌는 것이 좋지요.
네, 아까 여기 찌면서 중간에 이제 팥물 소금 간 해놓은 거 몇 번 뿌리는데
이 잡곡 속에 팥 성분들이 다 빠진 것들을 다 버리면은 아까우니까, 그리고 팥물도 이렇게 넣어줘야지만 이게 밥 색깔도 홍반 색깔이 되니까. 뚜껑 덮으실 때도요, 이 뚜껑에 이 면보 같은 거를 이렇게 해줘야 수분이 안 떨어져서 그래서 칙퍽거리지 않게 잘 쪄져요. 이렇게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찔 거예요. 사십 분 정도 찌는데 한 이십 분 정도 쪘을 때에 한번 아까 팥물에 소금 넣은 거 이거를 이렇게 뿌려서 그리고 이렇게 섞어줘요. 그 사이에 지금 이제 양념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요즘 이 달래에 된장찌개에다 달래 넣어도 맛있고요.
음, 너무 맛있죠.
송송 썰어서 양념장에다 넣어서 모든 솥밥 그리고 이렇게 오곡밥 비벼서 드실 때 너무 향긋하고 맛간장이죠.
맞아요. 너무 맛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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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양파 다진 것도 좀 넣고요. 그 다음에 풋고추, 홍고추 한 반 개 정도씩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면 또 씹히는 맛도 있고 좋아요. 두 스푼 정도씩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통깨 그리고 참기름. 네. 이거는 이제 연잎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오늘 시키면 그 다음날 오더라고요. 퀘르세틴 성분도 있고 플라보노이드 이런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져 있어서 좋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 찌고 있는 오곡밥을 딱 담고요. 그다음에 그 위에다가 우리 다섯 가지 나물 소개해드렸지요. 요거를 딱 얹어서 요걸 딱 실로 묶어서 준비해놨다가 드실 때 딱 찜통에다가 딱 쪄서 그거 딱 펴가지고 요 달래양념장 넣어서 비벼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네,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쪘는데 이제 껴주세요. 예, 골고루 이렇게 해줘야 돼요, 찰밥은. 왜냐하면 밑에는 바로 열 올라오니까 더 빨리 익고 위는 덜 쪄지니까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는 게 좋아요. 네, 다시 한번 또 이십 분 쪄서 이제 뜸만 들이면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뜸 들여서 네, 열어보겠습니다. 와, 예. 그 원래 오곡밥에는 흑미는 별로 잘 안 쓰는데요. 저는 어, 나물하고 함께 비빔밥으로도 해서 드실 때 흑미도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요 깨끗하게 씻은 겁니다. 이 연잎은 여기가 겉 같잖아요. 근데 여기에 모든 영양 성분의 향이 이쪽이 더 있기 때문에 항상 싸실 때는 이쪽에다 놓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밥을 네, 둥글게 이렇게 좀 펴봐요. 그 보름날도 물론 오곡밥에 이렇게 싸서 먹는 거는 우리가 복을 싸서 이렇게 복이 오라는 그런 느낌이기도 해서 이거를 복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모아서 이제 묶으면 돼요. 여기 이제 조리용 실로 드실 때 딱 쪄서 드시면, 요거 딱 피면 연잎의 향이 아주 은은해서 아까 만들어 놓은 이제 달래 양념장 넣어서 다 비벼서 드시면 참 맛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오곡밥에서 끝나지 않고 저는 연잎에 이렇게 싸서 드시면 또 색다른 분위기로 가족들을 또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지 않을까 싶고요. 절식 이렇게 놓치지 마시고 보름날 꼭 나물과 오곡밥 준비하셔서 건강도 챙기시고, 또 우리 옛부터 내려오는 또 아주 귀한 또 풍습이니까 이것도 이제 자녀들이 잊혀지지 않도록 계속 또 이어져 주시고, 딸과 함께 또 며느님과 함께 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종임 스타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도 보름날 요리 또 소개 함께 해줘서 우리 딸한테 고맙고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